저희가 이제 다음 주제, 요게 이제 핫한 주제예요.
음.
어, 김건희 여사의 텔레.
뭡니까? 아, 오랜만에 등장.
네, 김건희 여사가 오랜만에 등장을 했습니다. 우리 뭐 빠방 그런 거 없어요?
빠방.
어,
음.
빠밤.
없구나. 그냥 그러면 우리가 입으로 합시다.
빠밤 이거요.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빠방.
빠방.
빠밤.
자, 다음 주제는 김건희 여사의 텔레입니다.
좋다 이거.
지난해 이월 십육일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씨에게 전화를 합니다. 어, 김상민 전 부장검사가 조국 수사 때 고생했어요. 의창구 국회의원 되게 도와주세요. 여기서 의창은 창원 의창입니다. 어, 도와주세요. 근데 명태균 씨가 평생 검사만 하고 지역 모르는 사람 공천 주면 총선 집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쭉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당시 명태균 씨가 지난해 이월이에요. 내가 볼 때 이 추세로 가면 백십 석을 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아니에요. 어, 선생님 보수 정권 역사 이래 최다석을 얻을 거라 했어요. 누가요? 이철규 윤한홍이요. 라고 해서 끝납니다. 먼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저는 이거 너무나 이제 김건희라는 이 캐릭터가 거의 뭐 핫해요. 나올 때마다 모든 어떤 그 이슈들을 다 빨아먹을 정도의 파괴력이 있는데, 저는 이게 복기록이라는데 이거는 기억이 아닌 것 같고 녹음한 걸 푼 것 같아요.
음,
이게 단어들이나 문장을 보면 굉장히 구체적이고 기승전이 명확합니다.
음. 일단 그 얘기부터 해볼까요? 어, 이게 사실은 워딩이 그대로 요거를 명태균 씨의 변호사가 기자들에게 언론 공지다.
음.
명태균 씨가 지난해 이월에 텔레그램 통한 걸 기억해서 적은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워딩이나 어미 뭐 이런 것들이 좀 정확하게 돼 있어서 혹시 녹취록 아니야?
네.
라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 보여요. 네, 그래 보이고.
요 사실부터 먼저 저희가 의견을 나눠보죠.
저는 저 사실이 맞을 수도 있는데
음.
음.
명태균 씨에게 놀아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그러니까 저런 대화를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 음.
근데 저렇게 중요한 문제잖아요.
예.
김건희 여사랑 통화했다라는 것, 그리고 총선 전망에 대한 생각과 판단도 들어가 있는 거고, 공천 개입을 결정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시도했다라는 내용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기 보면은 명태균 씨는 대단히 냉철하고 <laughs>
어.
그렇지, 그렇게 그, <laughs> 똑같이 봤어.
그치요? 결과, 결과론적으로 보면 아, 백십 석도 못 얻는다면 되게 냉철하게 보고,
어, 그런 얘기하기 어려웠을 텐데 그때.
공천을 뭐 김상민 도와주러 가니까 이거 절대로 안 된다고 막 그러고, 뭔가 좀 잘못된 거를 바로잡는 그런 이미지를 주기, 주는 거예요, 보니까.
예. 자기는 정의로운 척. 어.
바로 그 지점이에요.
음.
그 저는 저게 명확히 녹취록이 있고 통화 음성 내역이 있으면은 뭐라고 이제 비판을 하겠는데, 저런 복기록, 기억에 의존한 복기록 가지고 김건희 여사를 비판을 하거나 아니면 명태균 씨 주장 가지고 막 분석하는 게 맞냐.
복기록.
왜냐하면 여기에 놀아나면은 명태균 씨 저거 이제 계속 할 겁니다.
음.
나 누구랑도 통화했는데 이런 일 있었어 하면서 계속 복기록 정치할 거예요.
어. 음.
이거 우리 놀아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절대로 놀아나면 안 돼요.
놀아나면 안 된다. 현재 근거는 없기 때문에 복기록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왜냐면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그 남상권 변호사한테 이거 녹취록 있어요?
예. 음.
그랬더니 명태균 입이 증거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말이 되냐고 그게. 예?
그러니까 그 그런 이- 이거는 그냥 참고 정도 생각하고 대화를 하긴 했구나.
음.
아, 김상민이라는 사람 얘기를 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야지.
예.
무슨 김상민을 중간에 공천에서 지역 사정 모르는 사람 떨어뜨리면 안 된다 이런 말을 명태균이 했다고 하면 그럼 김영선 의원은 동네를 잘 알았나요?
음. 음.
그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냥 경남 출신 사람이었고 그 몇 해 전에 거기서 경남지사 하려고 했고 한번 총선 나가려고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안 맞잖아요.
음. 말이 안 맞다.
그 다음에 백십 석도 안 될 거라고 봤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제가 그런 말을 하고 다녔어.
결과적으로는 백팔 석이죠.
예.
근데 저는 여기서 약간 헷갈린 게 뭐냐면 저때가 이월 십육일에서 십팔일이거든요. 근데 이종섭의 런종섭 호주대사 임명이 간 게 삼월 육일이에요. 호주 가면서 그게 이슈가 확 커지면서. 근데 이월 달은 사실은
그렇지.
맞아.
민주당이 공천 파동으로 해서 약간
그 시점은 말이 안 돼.
총선도 막
민주당이 이러다 진다. 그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요 시점은 약간은 안 맞을 수도 있는. 그래서 음, 음,
약간이 아니라 마, 많이 안 맞죠. 저게 이제 그거 있고 또 황상무 수석 있고 사, 예.
그게 삼월이에요, 다.
그 다음에 사월 일일 날 결정적으로 대통령이 의사 의료 파업 관련한 그것 때문에 확 넘어갔다고 저희는 느끼는 건데 그 지점이 아니라 이월 중순에 저희가 했다는 건 이월 십육일인가 뭐 그렇잖아요.
담화문. 예. 예.
그때는 그렇게까지 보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명태균, 요게 지금 저 복기록의 어떤 개, 복기록이 사실이냐 여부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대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명태균 씨가 나는 되게 암울하게 봤어 라고 백십 석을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약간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이게 명태균의 이 복귀는 나름대로 그 근거는 김상민 당시 이십이 대 총선에서 공천 앞두고 기자들은 다 취재해서 다 하마평으로 돌던 겁니다.
예. 음.
김건희가 김상민을 밀고 있고 그다음에 이 지역에 있어서 친윤들이 개입했다라는 것들은 취재를 통해서 아는데 이게 이제 풀어져서 나왔다고 보면 이 사실을 확인해 줬다고 보는 거고, 두 번째는 이월 달이라 하더라도 이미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민주당이 뭐 안에서의 공천 잡음이 있었지만 윤석열 정부에 대한 피로감이 너무 높아서 이번 총선은 이십이 대는 민주당이 압승할 것이라는 기대치가 꽤 있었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기대치 중에 민주당의 공천에 잡음이 생기면서 어 이러다 이렇게 되면은 국민의힘이 더 선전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의 어떤 어 뭐 우려는 나왔지만 국민의힘이 뭐 그때도 당시에 뭐 한 백, 백십, 백이십 그 정도 보던 때이기 때문에 저는 뭐 크게 그 의석수와 이런 부분들은 어 영향이 없을 것 같고, 런종섭도요 대파 런종섭 치고 백팔 석 많이 한 겁니다.
예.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음. 일단은 사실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네.
근데 서, 서 소장님 말씀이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게
말씀하신 거고, 두 분은 의혹을 좀 보여주셨고요.
음.
저런 얘기를 계속 만들어낼 거라니까.
음.
민주당 음. 누구랑도 저런 얘기 했어요라고 하면 어떡할 거예요. 그럼 그때도 아, <laughs> 그렇다고 주장을 하면은 지금 이중잣대잖아요.
민, 민주당 없으니까. 아니 근데 이제 저는 그거예요.
그러면은
김건희라는 캐릭터가 아예 이런 일을 안 했던 사람인데 만들었다면 제가 이거는 김건희가 이런 국회의원들하고 이렇게 전화를 하고 도지사한테 김상민이라는 사람 도우라고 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추측과
김건희 여사는 국정이나 공천이나 이런 개입할 사람이 아니야 라고 했다면 이거에 대해서는 이거 뭐 하는 거야 명태균 이건데, 이미 김건희라는 이 캐릭터가 정치에 개입하고 공천에 개입하고 여러 가지 국정에 개입한 것들이 나오던 차에 이 얘기가 나왔다는 것은 저는 신빙성이 상당히 있다고 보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이제 이것을 완전히 몰고 가는 것은 좀 다른 차원의 문제가 아닐까.
그래요? 저는 난, 나는 하여튼 뭐 확인해 봐야겠지만,
자, 그러면
아니 명태균 씨라는 사람이 예를 들면 정말 모든 자신의 증언과 발언에 대해서 명백한 뭐 문자, 사진 캡처라든지 녹음 파일 같은 걸 다 뒷받침해가지고 얘기했으면 믿겠다니까.
어.
근데 그러지 않고 계속 자극적인 단어를 통해서 본인이 미워하는 사람들은 껍데기 벗겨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만 하잖아요. 그, 그런 거에 놀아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의인 취급하지 말아주세요. 어제 재판정에서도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을 왜 다른 사람 말은 잘 안 믿잖아요.
아니, 나 의인이라고 한, 난 의인이라고 생각한 적 없는데? 팩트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공격하는 발언이 나오니까 그 메신저에 대해서는 의인인지 뭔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관계없이 어, 그 사람에 대해서는 별로 평가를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아마 장 소장님 말씀하신 것 같고 어, 아마 통화하는 거 맞고 김상민 얘기한 거 맞고 의석수에 대해서도 서로 의견을 나눈 것까지는 맞는 걸로 보여요.
음. 그래요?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근데 내용이 다르다.
네. 음.
묘한 뉘앙스가
<laughs> 예를 들어
그러니까
있다니까.
백십 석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니까 어, 맨날 그것만 사니까 내가 감이 있다는 얘기를 하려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윤한홍, 이철규 이 두 분을 공격하기 위한 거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깔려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게 지금 이게 녹취록이냐 복기록이냐, 녹취록에 근거한 복기록이냐, 그냥
증거가 없으니까.
기억에 뭐
기억에 의한.
명태균 씨가 자기에 관해서 약간 이 덧칠을 한 이런 기억에 의한 복기록이냐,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좀 갈렸어요.
기록이냐? 음.
많은 의견들이 이제 시청자분께서 다 들으셨을 것으로 보이고, 여기에 대한 핵심은 사실은 여사가 김상민 부장검사 공천 주세요, 도와주세요라고 하면서 공천에 개입한, 물론 이전에 예, 개입하려 한 어, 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거죠.
개입하려 한. 음. 음. 아니, 근데 그것도 단어가 안 맞는 게 명태균이 뭐 우리 당 사무총장도 아니고 공관위원장도 아닌데 전화해가지고 아 우리 김상민 검사 고생했어요.
음. 예. 음.
공천 주셔야 돼요. 도와주세요. 한 게 공천 개입이에요? <laughs> 나는 그 이해가 안 가는데.
그것도 자원봉사자로 도와주세요라고 할 수도 있고.
에?
자, 그러면 좀 더 줄여서 여사가 김상민 부장검사가 공천을 받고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다.
에.
요 사실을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이제 김상민 검사와 김건희 여사의 관계가 뭔지를 모르니까 아마도 김상민 검사가 지금 검사가 아니죠.
음. 음. 예.
이 사람이 공천받기 위해서 굉장히 무리하게 현직 검사 신분에서 많은 일을 했잖아요.
예.
아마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배경이 뭔가 정치권의 핵심부와 연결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하게 하는
그렇지.
미뤄짐작.
증거 외에는 크게 이분이 뭐 당선된 것도 아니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제가 잠깐 설명을 하면 지난해 김상민 부장검사가 서울중앙지검에 있던 부장검사가 창원에 있는 유권자들에게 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네.
그러고 문자를 보냈다가 논란이 됐습니다. 현직 부장검사가 정치질하려고 하는 거냐, 이게 맞느냐라고 했었고, 당시 이원석 검찰총장이 징계를 내리겠다, 감찰하겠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 뭐 맘대로 해. 난 나가서 공-, 선거 뛸 거야. 검찰총장의 말도 무시하고 사표를 내고 나갔었어요.
음.
그런데 당시 이제 한동훈 당대표였죠. 한동훈 당대표가 비대위원장이었죠. 비대위원장이 공천을 안 준 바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지적, 이원석 총장의 지적에도 불구하고 일개 부장검사가 너무 세게 나갔기 때문에 뒷배가 엄청난 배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이제 의혹이 사실은 지난해 총선 과정에도 있었어요.
예.
예. 요건 제가 잠깐 주변 상황 설명을.
근, 근데 제가 보면은 제가 명태균 씨 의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뭐 의인이라고 말한 적이 없고 명태균 씨는 범죄자예요.
음.
감옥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인데 돌이켜보면 명태균 씨 말이 없는 말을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과장은 있었으나 대통령과 통화했다는데 대통령 육성 우리가 들었죠.
예. 음.
어, 그거 우리 김영선 하면서 어, 얘기했다. 김건희 여사 카톡 있었죠.
예.
김건희 여사가 선생님이라고 했죠. 존경한다고 그랬죠. 믿을 사람은 명태균 선생님밖에 없다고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뼈대들은 다 맞는 없는 말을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복귀든 녹취든 이 단, 이 대화들은 어느 정도 뼈대가 있다고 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를 하지만 본인이 말한 대로 막 되잖아요. 자기 구속시키면 한 달 안에 탄핵해야 된다.
음.
바로 됐잖아요.
음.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준석을 픽해서 도와준 것들, 윤석열을 픽한 것들, 이거는 본인의 선택이었다고 보면 나름대로의 명태균의 그 이 윤석열 부부와의 관계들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고,
예. 존재한다.
따니까.
여기 보면 여기는 사무총장 놀이를 한 게 아니라 화자는 김건희입니다. 주제 이 요약하면 김영선은 컷오프 되니까 버리시고 제가 미는 김상민 좀 도와주세요.
예.
여론조사로 도와주든 뭐를 하든 창원 쪽에 영향력이 있으니 김영선 버리세요. 김상민으로 해주고, 지금 현직이 김종양인데 김종양은 어 문재인 정부 부역자고 뭐 기회주의자니까 이 사람도 버리고 김상민 가야 된다. 이, 이 얘기잖아요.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박완수 지사한테 김건희가 전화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 뒤에는 좀 양념이 있긴 있어요. 말한 대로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김상민 내를 꽂으면. 이런 부분들은 과연 김건희한테 했을까 모르겠으나 최소한 이 명태균이 얘기하는 어 백십 석 넘지 못한다 이런 판단들은 뭐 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고맙습니다.